당신 자신의 주인이 되어라. 프리드리히 니체가 전하는 삶의 철학. 혹시 지금 누군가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 자신을 잃어가고 있지는 않나요? 과거의 실수 때문에 현재의 발걸음이 무거워지진 않았나요? 세상이 정해놓은 정답에 억지로 나를 맞추느라 진짜 내가 누구인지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나요? 신은 죽었다고 선언하며 우리에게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라고 외쳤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 그는 100년이 지난 지금도 나약하고 불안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남에게 휘둘리지 마라. 너 자신의 주인이 되어라. 첫째, 당신의 운명을 사랑하십시오. 아모르 파티 FATI 운명에 대한 사랑. 삶은 때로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으로 가득합니다. 왜 하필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원망하고 좌절하며 운명을 저주하기도 하죠. 하지만 니체는 말합니다. 그것이 삶이라면 다시 한번, 피할 수 없다면 온전히 받아들이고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행복했던 순간뿐만 아니라 나를 무너뜨렸던 고통과 상처, 지워버리고 싶은 후회와 실패까지도 말입니다. 그 모든 것이 바로 지금의 나를 만든 필연적인 과정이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니체가 말한 아모르 파티의 정신입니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을 긍정할 때 우리는 과거의 사슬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비로소 현재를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둘째, 너 자신을 극복하고 초인이 되십시오. 스스로를 뛰어넘는 존재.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착하게 살라고, 겸손하게 살라고, 남들과 다르지 않게 살라고. 하지만 니체는 그러한 낡은 도덕의 노예가 되지 말라고 외칩니다. 남들이 만들어 놓은 가치에 안주하지 말고 스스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라는 것입니다. 위버멘쉬, 즉 초인은 하늘을 나는 완벽한 영웅이 아닙니다. 자신의 한계와 약점을 끊임없이 극복하며 세상의 시선으로부터 벗어나 오직 나다운 삶을 살아가는 용기 있는 존재입니다. 나만의 기쁨을 찾으세요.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스스로 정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그 과정 자체가 바로 초인으로 향하는 위대한 여정입니다. 셋째, 이 삶을 영원히 반복할 것처럼 사십시오. 영원회귀, 매 순간의 절대적 가치. 만약 당신의 지금 이 삶이 기쁨과 고통, 모든 순간이 영원히 똑같이 반복된다면 어떨까요? 끔찍한 저주처럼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최고의 축복처럼 느껴지시나요? 이것이 바로 니체의 영원회귀 사상입니다. 이 사상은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나중에 후회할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의미 없이 시간을 낭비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매 순간을 다시 한번 살아도 좋을 만큼 열정적으로 의미 있게 살아가야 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하지 않고 오직 지금 여기에 온전히 집중하여 내 삶의 모든 순간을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타인의 기대와 시선에 갇힌 낙타로 살 것인가? 낡은 가치에 용감히 저항하는 사자로 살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의 삶을 창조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초인으로 다시 태어날 것인가? 당신의 삶의 주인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니체의 철학이라는 망치를 들고 당신을 옭아매는 모든 낡은 관념을 부수십시오. 그리고 당당히 선언하십시오. 이것이 나의 삶이다. 나는 나의 삶을 사랑한다. 너 자신이 되어라.